수확. 자, 이렇게 잘했어. 요것도 따도 돼. 그렇지. 좋아. 밑으로 보면은 꽤 있어. 여기도 있고. 이게 미국 쑥부쟁인데 엄청 번식력이 강해서 뽑아내느라고 <laughs> 바쁩니다.
이 정도면 됐지 않나?
미국 쑥부쟁이. <laughs> 첫 수확 딸기, 노지 딸기, 겨울 이겨낸 딸기. 쉬어? 아직 조금 덜 익었구나. 응. <laughs> 아이, 쉬어. <laughs> 자, 씻었어? 씻어서 먹었어?
하나도 안. 나 씻어야 돼.
응.
아니, 나도 씻으러 가자.
그래, 씻으러 가자. 씻어서 먹어봐. 저기다 놓고 먹자.
은한이처럼 꽃반지 할래?
작약이 흐드러지게 폈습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야, 이거 은하한테 불러!
여섯 번째 생일이야, 실은. 너 7살이지? 우리 사랑하는 공주, 온갖 꽃들이 향기롭게 피고 앵두, 블루베리, 딸기 익어가는 이 아름다운 계절 5월에 천사처럼 우리 곁에 와준 은한공주, 벌써 6번째 생일을 맞이하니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우리 온 가족이 축하하고 사랑한다.
차에 두고 오지. 차에 두고 오지. 일곱 번째.
더 예쁘고 슬기롭게 튼튼하게 자라길 바라며 우리 모두 힘차게 축복에 큰 박수를 쳐주자. 고맙다. 사랑한다. 축하한다.
덕한이 옆에 놔둬. <laughs> 덕한이 옆에 놔둬. 이거 부드러워서 이게 안 아플 것 같아.
나 배딸기 떡 먹고 싶어.
아, 백설기 떡 이렇게 좋아? 백설기 떡 되게 사랑하나요, 너.
간이 없어가지고 안 아플 수 있지.
파트가 그려졌네. 떡.
이게 조금 깎였나 봐라. 아까 갔나 봐. 네, 그거랑 지금 서로.
아빠, 나 케이크 떡이야.
그게 아까 그 추핑, 추핑. 잘한다. 어, 얘 언니는 어디일까? 이 언니는 누굴까? 이게 리본이네.
핑크색 이거는 어디 갔지?
오늘 저번 주에 잡았거든? 날라갔어. 날라갔어. 가지에 있었어. 가지 참 좋아하는데 그런 걸로 봐.
왜 가지도 좋아해.
잡아서 안 돼, 잡아. 옛날에 가지 판데 많이 잡았었는데. 장난해. 어디 탐험가다, 어디 탐험가, 탐험가가 어디 사왔습니다.
어디?
이거는 산수유가 이제 열리고 있는 거야.
보리수, 보리수.
아, 그래, 보리수 산수유처럼 너무 길지. 그게 뭐지? 그 누룽지가 저번 주에 많았는데?
노린지 샀는 거야?
그게.
어디 익은 게 있어가지고 <laughs> 어디를 여기 병꽃 같은데. 스프링클러 첫 물놀이. 온다 온다 온다. 아이 시원, 아이 시원. 아이 시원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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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시원해, 아이 시원해. 네. <laughs>
저게 필요하더라고. 아니, 은하님 있다, 은하님.
너무 시원하지? 지하수. 아 시원해.
이모님.
할머니는? 아, 여기.
아, 잠깐만요.
<laughs> 물청. 스프링클러가 물청. <laughs> 도망갔네. <laughs> 너무 안 맞아. <laughs> 돌 옮긴다.
엄마 너무 가까웠잖아. 엄마, 도와줘. 아, 여기 너무 가까워.
<laughs>
나간 이쪽에 줘. 아, 이쪽이 때문에 다쳐. 아, 너무 차가워.
너 뒤로 가는 거야?
이게 딱 좋다.
딱 좋아.
엄마, 이게 딱 좋아. 딱 좋아? 아직 나 실패가 나.
딱 좋아. 딱 좋아.
아, 시원해.
커피 마실 땐 달콤한 롤브레드, 뿌띠파리.
<laughs> 물 엄청 많은데. <laughs> 발도 닦고 시원하고 잔디도 어제 물 주고 오늘 물 주고 잔디도 아주 좋아하네. 아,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laughs>
아,
<laughs> 아, 할머니한테 공격하는 거야? 오, 해봐, 해봐, 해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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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차워, 아이, 차워. 제법 잘하는데. 아,
완전 시원해.
장난친다. <laughs> 얼굴 들이대고. <laughs> 더우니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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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대박.
우와, 와, 더 세다. 아, 왜 안 옮겨가지? <laughs>
할머니.
어. 우와, 여기까지 오네. 거리 조절을 할 수 있고. <laughs> 아, 시원하겠다.
아.